천사 머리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열여덟 개를 만들어주세요. 사슬 열여덟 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도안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사슬 열여덟 개를 떴는데요. 여기 머리를 보시면 이쪽으로 아홉 개 사슬, 반대쪽으로 아홉 개 사슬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뜨게 됩니다. 머리 윗부분 보시면 반쪽으로 여기가 아홉 개 사슬, 나머지 반쪽이 아홉 개 사슬이 됩니다. 도안에 보면 첫 번째 사슬에 사슬뜨기 여섯 개씩 앞머리카락을 두 개 떠주는데요. 두 번째부터 보면 각각 떠야 될 사슬의 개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뜨는 구체적인 방법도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이제 앞머리부터 뜨면서 설명을 해볼 텐데요. 열여덟 개의 사슬 끝에 헷갈리지 않게 단수링 표시해 주시고요. 사슬 여섯 개를 떠주세요. 여섯 개의 사슬을 떴으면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사슬마다 빼뜨기를 해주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두 번째죠? 여기부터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도 두 번째 사슬 반쪽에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도 두 번째 사슬 반쪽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단수링 표시한 데까지 오면 단수링 빼주시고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고 다시 여기서 사슬 여섯 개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부턴 똑같이 두 번째 코마다 빼뜨기를 쭉 해주세요. 이제 앞머리 두 개가 보이시죠? 그 다음 두 번째 사슬 반쪽에 사슬뜨기 아홉 개를 떠주세요. 그 다음 사슬로 빼뜨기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사슬뜨기 아홉 개를 떠주세요. 두 번째 코마다 사슬 반쪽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끝나면 그 다음 머리카락은 사슬 스무 개를 떠줘야 되죠. 그 다음 사슬로 빼뜨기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사슬 스무 개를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코마다 사슬 반쪽에 빼뜨기를 쭉 해주세요. 끝났으면 그 다음도 사슬 스무 개를 떠야 되죠? 옆코로 이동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스무 개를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코마다 사슬 반쪽에 빼뜨기를 쭉 해주세요. 그 다음 코로 이동할 때 또 빼뜨기로 이동을 하시고 사슬 스무 개를 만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여기까지 완성하시면 되는데 여기부터 반대쪽은 사슬 개수가 이렇게 나오겠죠?
마지막 코는 앞머리 두 개로 끝나게 됩니다. 이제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자막을 보시면서 머리카락을 쭉 완성해 주세요. 머리카락을 다 완성했는데요. 이제 완성된 머리카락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러고 보면 이렇게 사슬 반 코씩 남은 게 보이시죠? 실을 여유있게 남기고 잘라주신 다음에 돗바늘에 연결을 해주세요. 이제 이 보이는 이 사슬 반코마다 지그재그로 통과시켜서 연결을 해주세요. 연결이 완성되면 이제 머리 중앙 부분에 머리를 잘 위치를 해주시고 돗바늘로 윗부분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목도리 뜨겠습니다. 사슬 세 개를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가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고 나와서 그대로 빼주세요. 두 개의 고리가 걸려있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 여기 마지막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고 나와서 그대로 빼주세요. 그러면 여기 세 개의 고리가 걸린 게 보이시죠? 여기서 바늘을 빼서 두 개의 고리를 남겨주세요.
두 개의 고리가 남아있죠? 여기서 고리를 잘 잡으시고 바늘에 실을 걸고 와서 통과시키고 다음 바로 옆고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고 나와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 고리에도 바늘을 넣고 실을 걸고 나와서 통과. 그러면 또 세 개의 고리가 걸려있죠? 잡고 여기서 바늘을 빼서 두 개 고리를 남겨주세요. 실을 걸고 나와서 빼주고 다음에 옆고리에 바늘 넣고 실 걸고 나오고 마지막 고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고 나와서 통과. 그러면 또 세 개의 고리가 걸려있죠? 여기서 바늘을 빼서 두 개 고리를 남겨주세요. 실 걸고 나와서 통과. 옆고리에 바늘 넣고 실 걸고 나오고 마지막 고리에 바늘 넣고 실 걸고 나와서 통과. 바늘을 빼서 두 개 고리를 남겨주세요. 이 방법이 쭉 반복돼서 이제 목도리가 완성이 되는 건데요. 이제 목도리 패턴이 떠지는 게 보이시죠? 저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때까지 떠보겠습니다. 다 뜨셨으면 세 개 고리 통과시켜서 사슬 매듭 하나 해주시고요. 실 자르고 돗바늘로 뒤쪽에 안 보이게 잘 감춰주세요. 목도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아기천사가 완성되었는데요. 뜨는 시간이 즐거우셨나요? 더 귀엽고 아기자기한 코바늘 시리즈 준비 중이니 좋아요, 구독, 알람 놓치지 마세요. 안녕!